저는 지금 버스에 있습니다. 저는 지금 DDP에 가고 있습니다.
소열아, 여기 제리한테도 와봐. 어른의 세상이에요? 아니면 어린이의 세상이에요?
어린이의 세상이요.
그렇게 재밌었어요?
네. 여러분도 여기 와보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전 10원 빵을 먹고 지금 버스를 기다리는 중입니다.
자, 우리 건너갑시다.
네.
아빠랑 가요. 오늘 동대문 나들이 어땠어요, 성소열군?
뭐라고요?
동대문 나들이 어땠어요?
좋았어요.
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?
키즈 카페요.
키즈카페요?
네.
다음엔 2층 버스 타요.
네. 여러분 여기 와보세요. 진짜 재밌어요.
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잘 보셨나요? 그러면 구독, 좋아요 찍어주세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